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의거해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레위기 십 장 십 절에 의하면 제사장의 의무 가운데 하나가 거룩함이었습니다. 그리하여 너희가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하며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하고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제사장들은 특별히 하나님 앞에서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 먹어야 될 것과 먹지 말아야 될 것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레위기 십일 장은 그 말씀을 우리에게 자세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먹는 것과 또는 먹지 못하는 것을 통해서 자신들이 구별된 백성이다, 다른 민족과는 다른 민족이다 라고 하는 선민의 사상을 가지고 있어야만 되었습니다. 그래서 레위기 십일 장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정한 음식과 정하지 못한, 먹을 것과 먹지 못할 것, 정한 것, 부정한 것을 구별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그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를 설명했습니다. 이 절로 삼 절을 보면 육지의 모든 짐승 중 내가 먹을 만한 생물은 그렇게 시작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사 절로 칠 절을 보면 새김질하는 것이나 또는 굽이 갈라진 것을 중에서도 너희가 먹지 못할 것은 이러하니 라고 말씀을 하고 있고, 팔 절에는 너희는 이러한 고기를 먹지 말고 라고 구별되어 있고, 구 절로 십이 절은 육지 동물 중에서 이제 수중 동물로서의 어, 변화를 가져가면서 그들이 먹을 것과 먹지 말 것을 구별하고 있습니다. 또한 십삼 절로 이십삼 절은 세 번째, 어, 창궁에 날아다니는 새들을 통해서 구별을 해주고 있습니다. 십삼 절로 십구 절에 이렇게 보여, 표현되고 있는데, 새 중에 너희가 가증히 여길 것은 이것이라 라고 돼 있고, 이십 절로 이십삼 절은 날개 달린 곤충으로의 목록을 이제 바꾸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적으로 이렇게 먹을 것과 먹지 말 것을 구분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표현을 볼 수 있고요. 그것이 바로 어, 민사 레위기에서 보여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십육 절로 이십팔 절을 통해서는 굽이 갈라진 모든 짐승 중에 쪽발이 아닌 것이나 새김질 아니하는 것의 주검은 다 내게 부정하니 만지는 자는 부정할 것이다 라고 했고, 이십구 절로 사십오 절은 이제 육지 피조물에서 기어다니는 피조물로 시선을 옮겨서, 어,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십구 절로 삼십 절은 땅에 기는 여덟 가지 형태의 짐승을 열거하고 있고, 삼십일 절은 모든 기는 것 중에 이것들, 즉 아래에 열거된 곤충들을 얘기합니다. 내게 부정하니 라고 얘기하면서 부정되어지는 걸 얘기하고 있고, 삼십이 절로 삼십삼 절은 이런 것 중 어떤 것에 주검이 나무 그늘에는 의복이든 가족, 가죽이든 자루에든지 무엇에든지 그릇에든지 떨어지면 다 부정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부정과, 어, 어, 정함과 부정에 대해서 구별을 해주고 있고, 삼십일 절로 삼십오 절에서 먹을 만한, 어, 먹을 만한 축축한 식물이, 어, 여기 담겼으면 부정하여질 것이요 라고 하면서 또 다시 부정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 삼십육 절에 보면 생물이나 물이 고인 웅덩이는 부정하여지지 아니한다. 그릇에 담겨진, 어, 동물이 죽음 때, 죽은 동물 때문에 부정하게 되지만 담긴 그릇은 부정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삼십구 절로, 아, 삼십칠 절, 삼십팔 절은 이것들의 주검이, 주검이 식물 종자에 떨어지면 그것이 정하거니와 만일 종자에, 어, 물이 묻었을 때 그것이 그 위에 떨어지면 너에게 부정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있고, 삼십구 절로 사십 절을 통해서 너희가 먹을 만한 짐승이 죽을 때 그 죽음을 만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고, 또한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먹을 것, 먹지 말 것, 그 다음 부정한 것, 만지는 것, 만져도 부정하게 되는 것, 또 정한 것들에 대해서 구별을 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건 뭐냐면, 분명히 하나님 앞에서 거룩함과 거룩하지 못함에 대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십삼 절로 오늘 읽었던 사십오 절의 내용이 이 십일 장의 절정을 이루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사십삼 절로 사십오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기는 바 기어다니는 것 때문에 자기를 가증하게 되게 하지 말며 또한 그것 때문에 스스로 더럽혀 부정하게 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땅에 기는 길짐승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그러니까 동물이나 음식이나 이런 것을 구별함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자로 살아야 될, 되어, 살아야 됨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거룩하게 살아야 될 이유를 이제 이 하나님은 말씀하시는데, 그 첫 번째 이유가 뭐냐? 우리는 왜 하나님 앞에서 그러면 거룩해야 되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먹는 것 또는 만지는 것 여러 가지의 율법을 통해서 그들에게 거룩함을 추구하게 했을까요? 이 거룩하다라고 하는 표현은 자르다, 어, 또는 분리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부정한 것과 분리되어지는 겁니다.
우리에게 잘못된 게 있으면 잘라내야 된다라는 의미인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그렇게 거룩함을 대해서 강조하고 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왜 그토록 먹는 것 가지고까지 그렇게 강조를 했을까요? 그것은 첫 번째 이유는 여기 있습니다. 사십사 절 보십시다. 사십사 절과 사십오 절에서 설명하고 있는데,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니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땅에 기는 길짐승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마라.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첫 번째 이유는 이겁니다. 하나님이 거룩하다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거룩하기 때문에 우리 또한 거룩해야만 되는 겁니다. 이유가 다른 게 없습니다. 하나님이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는 겁니다. 또 하나는 명령이기 때문에 우리는 거룩해야만 됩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하고 분리되어 있습니다. 죄로부터 분리되어 있고 세상의 더러움으로 분리되어 있는 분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 하나님이, 전능자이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거룩하라고요. 하나님을 모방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와는 윤리적 차원에서 저희가 따라갈 수 없는 분입니다. 비교 대상이 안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기준, 하나님만큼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절대 이룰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명령을 우리에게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 하나님을 모방하라, 닮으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닮아가는 민족이 되어야 되고 백성이 되어야만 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는 것과 구별되어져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거룩하라고 말씀하는 것은 이방 민족처럼 그렇게 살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방 민족들이 돼지고기를 먹고 돼지고기를 제물로 바칠 때 하나님은 그들과는 다른 것을 하도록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방 민족과 다른 삶을 살기를 원했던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런 음식 규례를 줌으로 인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그 민족이 행하는 방식대로, 그 민족이 먹고 살아가는 방식대로 살 것이 아니라 다른 방식으로 살 것을 말씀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레위기 이십 장 이십육 절에 의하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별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거룩함, 그것을 따라서 우리는 살아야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정해진 기준을 따라 살아가는 것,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해주신 그 법칙을 따라서 우리는 살아갈 때 진정한 거룩함을 이루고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먹을 것 그리고 만지는 것 여러 가지를 통해서 구별시켜서 그들에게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백성으로 살 것을 말씀했다고 한다면 오늘 우리 또한 그렇게 살아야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런 거룩함을 요구하실까요? 그 목적이 뭘까? 사십육 절로 사십칠 절의 말씀 속에 있습니다. 십일 장 사십육 절로 사십칠 절 말씀입니다. 이는 짐승과 새와 물에서 움직이는 모든 생물과 땅에 기는 모든 길 짐승에 대한 규례니 부정하고 정한 것과 먹을 생물과 먹지 못할 생물을 분별한 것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런 정결법을 통해서 우리에게 거룩하게 하시는가? 첫 번째는 태초에 하나님은 직접 구별을 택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천지를 만드실 때 구별되어짐을 만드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천지를 만드실 때 빛과 어둠을 만드셨고요. 위의 물과 아래의 물을 만드셨고 바다와 물을 나뉘셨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는 그런 분리를 통해서 우리 인간에게 하나님 앞에서의 부, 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동시에 구별되어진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말씀하셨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만들면서 그렇게, 어, 사시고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잘못된 타락한 인간이 잘못된 음식을 먹고 살아가지 않고 정결한 음식을 먹고 살아가도록 하나님은 분별, 구별을 시켜놓았습니다. 에덴 동산을 만들고도 하나님은 아담에게 먹을 것과 먹지 말아야 될 것을 구별해 놓았습니다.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것은 다 먹어도 되었습니다. 단 하나 먹지 말 것은 선악과였습니다. 그러나 우리 태초의 인간이었던 아담은 하나님의 명령에 하나님이 정해놓은 기준에 따라 산 것이 아니라 자기의 기준에 의해서 그것을 먹고야 말았습니다. 그래서 결국 죄를 지게 되었고 그 죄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된 속에서 이제 가나안 땅에 가서 살 때 거룩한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하여 구별되어 놓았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에서 거룩해지기 위해서 이 음식들을, 어, 이 율, 음식을 구별한 이 율법에 과연 순종을 해야 되는가 하는 문제가 발생하겠죠. 그러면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레위기 십일 장에 있는 이 내용에 순종을 해야 되는가? 먹어야 되는 음식과 먹지 말아야 되는 음식을 우리가 구별해야 되는가? 라고 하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여기는 예와 아니요 둘 다가 있습니다.
예로 대답할 거냐. 순종해야 되는가에 대하여 예, 또 아니, 어, 순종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아니요. 이 두 가지 답이 다 가능한데, 첫 번째, 예라고 할 때 왜 그러면 우리가 이 법에 순종을 해야 되는가라는 거죠. 하나님이 구별해 놓으셨기 때문에 이 음식들을 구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거룩하고 존귀한 자이기 때문에 우리 또한 이 법이 정, 가지고 있는 정신에 순종해야만 되는 겁니다. 이 레위기 십일 장에서 말하고 있는 거룩함에 대한 음식 자체를 구별하는 게 아니라 그 음식을 주시면서 주신 그 법칙, 그 정신에 우리는 순종해야 하기 때문에 이 율법의 정신에 예하고 대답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아니라고 대답해야 됩니다. 이 음식들을 그러면 구별해서 먹어야 되는가? 안식교인들처럼 오징어도 못 먹고 돼지고기도 못 먹는 그러한 인생을 살아야 되는가? 라고 할 때 아닙니다 라고 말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예수님께서 율법을 완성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법을 예수님은 완전히 완성하시고 폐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아니라고 대답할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사십 절로 사십오 절에 보면 어느 날 부정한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와서 자신을 고쳐달라고 말합니다. 예수님, 나 좀 고쳐주십시오. 나병 환자가 와서 말입니다. 나병 환자는 늘 자신이 사람들이 앞에 있으면 부정하다, 부정하다, 부정하다 라고 말하고 가야 됩니다. 왜? 사람들이 자신의 몸과 접촉하면 안 됩니다. 그는 접촉하게 된다면, 어, 부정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법이 레위기 오 장 이 절로 삼 절에 나옵니다. 그리고 민수기, 어, <clears throat> 도 나옵니다. 민수기, 어, 구 장 십 절에도 어, 접촉하는 자에게, 어, 이런 부정케 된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에게 손을 대시면서 다, 손을 대시면서 나을 것이라고 말씀해 주었습니다. 그 몸에 부정케 되어진 그 나병 환자의 몸에 손을 대셨습니다. 그런데 그러면서 그러면 율법에, 어, 부정케 되어지는데 그 법을 폐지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에게 손을 대시면서 치료해 주셨죠. 또한 죽은 자의 여인을 만지셔서 그에게 폐지시켜 주었습니다. 민수기 아까 구 장 십 절이라고 그랬는데 그것은 죽은 자를 만졌을 때 부정케 되어지는 겁니다. 그 법을 야이로의 딸이 죽었을 때 그를 만지시면서 소녀야 일어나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를 고쳐주셨죠. 그러면 예수님이 나병 환자를 만지고 죽은 자를 만졌습니다.
그러면 율법에 어, 의해서 부정케 되어지지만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고 그 법을 만드신 분으로서 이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그 법을 폐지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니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또한 누가복음 십오 장 일 절로 이 절을 보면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님께 와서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그들은 제사장들이 <clears throat> 어, 부정케 되어지고 죄인들과 어떻게 함께 식사를 하냐고 할 때 예수님은 그들을 어, 나의 친구라고 얘기하면서 그들을 맞이하셨던 걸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그럼으로 인해서 율법에 있는 모든 부정되어진 율법에 가지고 있었던 음식이라든지 부정케 되는 모든 것들을 다 이루시고 폐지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그와 같은 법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마음껏 먹을 수 있습니다. 어느 안식교 장로님이 서울역을 지나가다가 오징어 냄새가 너무 나더랍니다. 너무 맛있는 오징어 냄새가 나서 참 너무 먹고 싶은데 먹을 수가 없잖아요. 성경대로 레기에 보면 비늘도 없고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래서 야, 먹고는 싶은데 어떻게 먹나. 야, 그러고 둘러봤답니다. 자꾸 돌려보니까 아무도 없는 것 같아요, 아는 사람이. 그래서 오징어를 하나 사서 저쪽 한쪽에 가서 맛있게 신나게 먹었다. 그리고 그 다음 주일날 딱 교회 갔더니 목사님이 부르더래요. 아니 장로님, 어떻게 장로가 돼가지고 오징어를 드실 수 있습니까? 오징어를 왜 드십니까? 그러면 안 됩니다. 그랬 나 오징어 안 먹었는데요. 그랬다. 그랬더니 어떤 집사님이 그랬대요. 내가 봤는데요. 라고 하더래요. 그래가지고 엄마야 세상에 오징어도 못 먹, 이 맛있는 오징어를 못 먹는다니. 그래가지고 장로교로 옮겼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에게는 더 이상의 그와 같은 법은 적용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법들을 폐지하셨습니다. 그게 대표적인 예가 이제 사도행전 십 장에 보면 고넬료가 베드로를 초청할 때 환상 가운데에서 먹지 못하는 음식들이 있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나는 먹을 수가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죠. 하지만 어, 환상 가운데서 먹으라고 얘기합니다. 주의 사자가 먹으라고 해서 먹습니다. 그리고 고넬료의 집에 갑니다. 이방과의 벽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하나님께서는 이방 나라 백성들도 받아들이고 있음을 그들에게 말씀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먹어서는 안 되는 것과 먹어야 되는 것들에 대한 구별에 대해서 하나님은 철저히 이제 폐지하시고 어, 그들을 받아주셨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나 거기서 끝난 게 아니라 십오 장에 가면 이제 이방에서 돌아오는 백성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이것은 먹어야 유대인의 그 십일 장에 있는 법을 지킬 것인가 말 것인가에 대한 문제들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총회를 열고 나서 그들에게 <clears throat> 괴롭게 하지 말고 그들이 먹지 못할 것 딱 세 가지만 정합니다. 첫 번째, 피 흘리, 어, 목며 죽인 것, 그 다음에 피, 우상의 제물, 이 세 가지만은 먹지 못하게 구별하고 그 외에는 먹도록 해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이제 그들이 구별되어져서 하나님 앞에서 늘 다른 민족과 다르게 살았지만 이제는 이방인들과 하나 되어져서 먹는 것 가지고 구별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거룩한 자로 살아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도 하나님 앞에 부정되어진 자들이지만 그러나 예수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진 겁니다. 예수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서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정했던 그 구별법들이 폐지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바로 오늘 우리들은 그와 같기에 모든 음식을 마음껏 먹고 누리고 살아갑니다. 우리에게 구별되어진 것은 다만 어, 목며 죽인 것, 그리고 피, 우상의 제물만 하나님께서는 구별해 놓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이 땅을 살아가면서 오히려 먹는 것 가지고 구별되어진 것이 아니라 더 이상 레위기에 있는 그 법에 의해서 우리는 적용을 받지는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거룩한 자로 계속적으로 살아야 됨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이 레위기 십일 장에 있는 말씀을 인용하면서 오직 <clears throat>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어 어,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라고 베드로 사도를 통해서 말씀해주고 있죠. 이 정신은, 이 구별법 음식법은 없어졌지만 그 정신은 아직도 살아서 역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어, 사도 바울 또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십오 절로 십팔 절에서 그리스도와 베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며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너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같이 오늘날 우리 교회도 거룩해야 되고 우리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다른 민족과 구별되어지고 분리되어 살아간 것처럼 오늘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이라는 무대 속에서 거룩한 자로 살아야 됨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거룩한 자로 구별되어져 살아야 됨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먹는 것으로 구별시켰다면, 그리고 만지는 것으로 구별시켰다면, 이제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졌고 그 말씀에 의거해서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다면 이제 세 번째 생각할 것은, 우리는 이 세상 어떻게 달라야 하겠는가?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거룩하게 살아야 되는가라고 하는 질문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말미암아서 거룩하게 되어집니다. 예수께서 우리의 거룩함을 위해서 우리에게 명령하셨는데, 첫 번째는 부정적인 것과 긍정적인 것들을 명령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먼저 예수를 받아들이고 영접한 사람이라면 두 가지 명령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데, 첫 번째는 부정적인 것과 두 번째는 긍정적인 것이 있습니다. 첫 번째 부정적인 것부터 먼저 살펴보면, 예수가 우리 먹는 것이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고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먹는 것이 더러운 것이 아니라 마가복음 칠 장 이십 절 이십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는데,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거룩하기 위해서 방금 전에 말씀했던 열거했던 악한 생각, 거기에 있는 악한 생각들을 우리는 버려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보면 거기에 나오는 악한 생각과 그랬는데, 악한 생각이 뭐냐라고 할 때 음란, 도둑질, 살인, 간음, 탐욕, 악독, 속임, 음탕, 질투, 비방, 교만, 우매함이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 속에서 나온다고 했습니다. 이와 같은 생각들을 우리는 멀리 하려고 하는 자세가 우리에게서 나와야 됩니다. 이러한 것들을 하나님은 버리라고 말씀하고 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특별히 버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예수님께 주신 명령 가운데 긍정적인 것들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긍정적으로 해야 되는 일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특히 산상수훈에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하는 말씀과 비슷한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 누가복음, 아, 마가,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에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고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과연 어떻게 온전해질 수 있을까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하셨던 하나님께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게 뭐냐?
아버지의 온전하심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과연 어떻게 온전케 되어질까? 어떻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온전하라고 말씀했는가를 산상수훈에서부터 몇 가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이 있지만, 성경 안에 더 많이 있지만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고 어, 마음속에 새겨야 되는 것들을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을 몇 가지만 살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에 이와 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첫 번째 뭐라고 말씀합니까? 선한 일을 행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의롭게 살아라고 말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의로우라고 얘기합니다. <clears throat> 또한 원수를 사랑하라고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로 사십오 절에 말씀하는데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고 말합니다. 원수를 사랑하라고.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웃을 사랑하라는 것은 받아들일 수 있겠지만 여러분, 원수를 어떻게 합니까? 복수의 대상 아닙니까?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사랑하라고. 이게 얼마나 많이 구별되어 있고 분리되어 있는 삶인가요? 세상 사람들과는 완전히 다른 삶을 살아라고 얘기합니다. 또한 보물을 땅에 쌓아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 네 마음도 있느니라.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 그리고 이십사 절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로 삼십삼 절에서 그렇게 말씀하는데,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는 이 모든 것이 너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럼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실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웃을 용서하라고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을 통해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곱 번까지 용서해야 되냐고 베드로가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일곱 번뿐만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용서할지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라고 예수님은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로 사십 절에서 이와 같이 예수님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한 삶을 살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예수님만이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도 이 메시지를 기독교 교회에게 계속적으로 전달해왔다는 겁니다. 제자들도 이 말씀을 그대로 전달했습니다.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로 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이로써 우리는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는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거룩하게 되는 것은 그리스도를 섬기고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을 우리의 삶 속에서 경험하며 살아가는 거라고 말합니다. 고린도서 십 장 삼십일 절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구별된 자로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결론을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그런즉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기를 위하여 살아갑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사람들, 하나님의 거룩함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먹는 것, 마시는 것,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고 하신 이 말씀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됩니다. 오늘 레위기 십일 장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기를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어디서든 하나님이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하신 이 말씀을 우리 또한 기억해야 되고, 하나님이 거룩하시니 우리도 거룩한 자로 이 세상을 살아야 됨을 잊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거룩한 삶이 여러분 가운데 넘쳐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